자, 신탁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얼마 전에 서울에, 서울은 다 투기 지역이잖아.
네.
서울이 다 투기 지역이어서 서울에 그 빌라나 이런 거 주택 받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야. 대출이 안 나와. 근데 신탁으로 해서 팔십오 퍼센트인가 팔십, 구십 퍼센트 가까이 대출을 받았어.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내 교육생이 포항에 다가구 주택을 샀다 그랬잖아. 다가구 주택은 보통 대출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나온다 그랬잖아. 방빼기 때문에. 들었지?
네.
어. 근데 거기서 대출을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까지 해줬어. 그게 왜 그래? 신탁으로 해서 그런 거야.
음,
신탁으로. 그러면 신탁이 뭐냐고 물어봤잖아. 신탁은 뭐냐면 믿을 신, 시, 신용을 그냥 부탁하는 회사다 이렇게 보면 돼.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이, 이 집을 살려고 이거를 살려고 하는데 돈이 없어. 돈이 없어서 은행한테 가가지고 나 이거 살 건데 돈 좀 빌려줘라. 그랬더니 이 은행이 이거는 오백 원밖에 안 돼. 어, 내가 빌려줄 수 있는 거. 이거, 이, 이거 원래 가격이 천 원이야. 근데 난 오백 원밖에 못 빌려줘. 라고 하는 거야. 어, 그러면 내가 이 사람한테 야, 팔백 원만 빌려줘. 라고 했더니 이 사람이 날 못 믿는 거지.
음,
그래서 이 옆에 신탁회사한테 가가지고 내가 이걸 빌릴 건데 당신 신탁회사가 나를 좀 신용 있게 이렇게 만들어서 뭐 어떻게 좀 해라. 그래가지고 은행하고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돈을 좀 더 빌려주게 만들어줘라. 그렇게 신탁회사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네.
그지? 그러면 신탁회사가 나를 딱 보고 잘생겼잖아.
음,
그러니까 어이, 그렇지. 당신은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이러고 은행한테 돈 빌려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겠니?
아니요.
안 하겠지. <laughs> 그럼 얘는 뭘, 뭘 믿고 나를 더 빌려주겠어?
낙찰받아온 그 물건.
어. 근데 그 물건을 은행이 이미 봤단 말이야.
<laughs> 네.
그래서 은행은 이걸 근저당을 잡아가지고 나한테 오백만, 오백 원 빌려준다 그랬는데, 이, 나는 이 신탁회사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이 은행이 나를 좀 더 믿을 수 있게 네가 뭔 짓을 해서 팔백 원 빌려주거라 해라. 원래 천 원짜리다 이거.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 이 신탁회사도 날 믿을 만한 게 없잖아. 그래서 얘네가 뭘 하냐면 등기부등본의 갑구에 자기 이름을 올리는 거야.
음,
등기부등본 갑구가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지?
네.
응? 을구는
파,
등기부등본 예전에 공포탈출에서 배웠지?
파, 배웠어요.
응. 근저당은, 은행은 근저당 잡으면 등기부등본 을구에 올라가, 갑구에 올라가?
갑구.
갑구에 올라가? 근저당이?
아니야, 근- 근저당 을구.
을구에 올라가.
네.
을구에 올라가는 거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야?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이야?
소유권 이 회.
그렇지. 그러니까 은, 은행은 아무리 근저당 잡고 을구에 그 자기 이름을 올려놔도 소유권이 없는 거야.
음, 그쵸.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만약에 은행이 소유권을 아예 잡으면은 얘네가 그냥 갖다 팔아버리는 거잖아.
그쵸.
그지? 근데 얘네가 소유권이 없고 소유권 이외의 권리인 근저당만 잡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경매를 치겠다고 경매권에 넘겨야 이걸 팔아먹을 수 있는 거야.
음, 네.
현금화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신탁회사는 을구에 올리는 게 아니라 그럼 내가 너에게 신용을 부탁해서 저기 해줄 테니까 나를 갑구 네 이름 바로 밑에다가 내 소유로 올려?
음, 음, 갑구에.
나를 올려줘. 이렇게 얘기를 해. 그리고 만약에 등, 부동산에서 등기부등본을 띄워보잖아? 맨 마지막 소유자만 띄워보면 신탁회사가 주인으로 나와. 내 이름은 그 위에 있어. 그래서 이름이 안 나오는 거야. <laughs> 그러면 일반 부동산 중개업자나 일반 세입자들이 딱 보고 계약하는 당신이 이 집 주인이 아닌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어?
네.
그러니까 나하고 계약을 안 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그거는 신탁회사한테, 신탁회사하고 계약을 맺을 때 얘네들은, 신탁회사들은 내가 이 집을 세를 내가지고 월세를 받아서 이 신탁회사하고 이 근저당한테 이자들을 줘가지고 얘들이 먹고 살게 해주는 게 좋겠냐, 아니면 내가 월세를 못 내가지고 이자도 못 내는 게 좋겠냐.
당연히 그래, 안 좋겠죠.
그, 그러니까 내가 월세를 잘 받아서 임대를 자꾸 해야 될 거 아니야.
월세를 받는 게 더 좋죠. 그쵸.
근데 이 신탁회사가 지들이 내 대신 우리 집에 와가지고 임대도 놓고 부동산도 다니고 계약도 할 것 같아?
안 하죠.
그 귀찮은 일을 얘네가 왜 해? 단지 얘네는 신탁 비용을 한 백만 원 정도 받아, 처음에. 그 비용을 받고 은행에 얘기해줘서 갑구에 자기의 이름을 등록시킨 다음에 소유권에 대한 내용이 있으니까 나중에 내가 무슨 짓을 하면 그 소유권을 행사해서 처분해가지고 돈을 받는다 이거야.
음,
그게 이제 신탁회사들이 하는 내용이야. 그래서 얘네들이 돈을 많이 빌려줘.
그러면 신탁은 약간 다른 개념이에요.
음.
은행이랑 전혀 다른, 은행 대출과는 다른 개념이에요.
다른 개념이야. 그치.
음,
근데 결국엔 신탁회사에서 신용을 이렇게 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해주는 거야.
음,
근데 은행은 자기들의 위험 부담을 이 신탁회사가 어느 정도 감안하고 있으니까 그, 그 비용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한다.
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음, 네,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아니, 서류가 엄청나게 많아. 사인할 게. 근데 그냥 그런 거 누가 읽어보고 사인하냐. 그냥 막 대충 물어볼 거 다 물어보지.
네,
녹음되니까. 내가 궁금한 사항. 그래가지고 내가 충주 예전에 받았던 그 교육생이 받았던 그 물건도 신탁으로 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대출 받았단 말이야.
음,
근린시설.
네,
그러니까 경매하는 사람들이 내가 볼 때 뭐 대출 규제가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되게 고민을 하는데 나는 그런 거에 아무 신경 안 쓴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방법이 다 있어. 단지 신탁했을 때 이제 안 좋은 거는 뭐냐면 신탁회사가 갑구에 들어갔잖아. 예, 그러면 세입자들이 들어와서 확정일자를 받으면, 그지? 확정일자를 받으면은 저기 그 최우선 변제권 보증금이 적으면 최우선 변제권으로 해가지고 경매로 넘어가도 배당을 제일 먼저 받잖아.
네.
소액, 소액 임차인은.
네, 맞아요. 맞아요. 소액임차.
근데 그런 걸 못해.
아,
왜? 갑구에 얘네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방 빼기를 못하니까 얘네가 돈을 그만큼 더 빌려주는 거야.
음, 네.
이해됐니? 근데 사람들은 이런 걸 얘기해줘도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 그러니까 근저당 은행은 근저당 잡으면서 방 빼기를 다 해줘야 돼. 왜? 경매 넘어가면 소액임차인 먼저 빼줘야 되니까. 그래서 대출 금액이 내려가는데 신탁은 갑구에 올라가니까 방 빼기 먼저 얘네 거니까 안 준다는 거야. 그러면 세입자, 세입자들이 잘 들어오겠냐 안 들어오겠냐? 반대로 생각해보면 내가 월세를 잘 낼 수 있겠어?
잘 안 들어오죠.
잘 안 들어오지. 근데 그런 걸 몰라.
그쵸. 신탁, 신탁이 뭔지도 모르는, 난 이제 알았는데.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예, 세입자들이 보증금이 높으면은 높으면은 그, 어, 그, 그 사람들이 원하는 그 사람들이 원하는 소액 임차인 그거를 내가 써줄 수도 있어.
음,
신탁회사하고 연계해가지고 그거를 계약 기간 동안에 계약을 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해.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월세 내는 사람이 오백삼십만 원 들어왔어. 그러면 오백만 원을 나한테 보증금을 넣잖아. 근데 확정일자 밖에 동의서를 써주세요. 신탁 동의서. 그러면 내가 이 오백만 원을 신탁회사에 그 입금을 하는 거야. 아니면 내 통장에, 내 통장에 입금을 해.
네.
내 통장에 입금을 하는데 그거를 빼서 쓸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아?
아, 왜요?
일단 이 보증금이 나중에 경매로 넘어가면 이 보증금, 이, 이 금액에서 먼저 빼준다는 거야.
음, 음,
그러거나 그게 한 번째, 첫 번째 방법이고, 또 하나는 그 오백만 원을 신탁 비용으로 해가지고 대출받은 비용을 오백만 원을 먼저 갚아버려야 돼.
음,
그러면 최우선 변제로 해가지고 얘한테 그냥 바로 갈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나중에 방 빼기를 나중에 그 금액으로 보증금을 내가 못 쓰게 묶어놓는 방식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세입자도 별 문제 없지. 단지 문제는 뭐야? 나만 문제 있는 거야. 왜? 보증금 받아서 수리비하고 뭐하고 이렇게 내가 유용하게 쓰려고 했는데, 그치.
투자금이 높아지.
그렇게 되는 거야.
결국 묶어둔 돈이 높아지니까.
어. 근데 그 동의서를 일반 사람들은 잘 안 달라고 그래.
그리고 솔직히 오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
네.
그런 거는 그냥 건물 한두 채 있는 사람들이 오백만 원 정도는 이렇게 줄 수 있거든. 그리고 누가 내가 경매로 샀지만 그걸 경매 당한, 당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하겠니? 그지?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세입자들이 그 작은 돈을 자꾸 동의서를 써달라고 해. 그러면 아니 나 못 써준다. 나 이 오백만 원 갖고 당신 들어올 때 도배하고 화장실 수리하고 뭐 하는데 오백만 원이다. 나 이거 다 써가지고 당신 잘 살게 해줄 건데 그렇게 해주면 아니 당신 가고 다른 사람 드릴란다.
음, 음,
이렇게 하면 돼. 왜? 경매로 넘어가면은 월세 안 내면 한 일 년 정도 내면 삼십만 원짜리 안 내면 삼백육십이잖아.
네,
보증금 오백인데 다 털고 나가는 거거든 다 기본적으로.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부동산한테도 설명하면 월세가 안 나갈 것 같으면 안 나가는 게 아니라 보증금만 안 높이면은 월세는 다 나가. 그래서 포항이 다가구가 원룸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보증금이 세지가 않아.
네,
그러니까 바로 받아가지고 해버리는 거지. 그러면 들어가는 돈이 내가 알기로 일억이 안 돼. 일억이 채 안 돼. 보증금 잘 받으면 한 칠천만 원 정도 돼. 들어간 돈이 사억 얼마짜리인데 칠천만 원 들어가서 월 백오십에서 좀 넘게 받는 거란 말이야.
네,
자, 신탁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거야.
네, 네,
잘 알아듣겠어? 음. 신탁에 대해서 이제 알겠지?
네.
근데 무슨 얘기하다가 이게 이렇게 나왔냐, 이게?
제가 신탁 물어봤어요.
아, 신탁을 물어봤어. 대출. 아, 너, 너 이거 천만 원 갖고 하겠냐, 안 하겠냐.
네,
그래서 내가 이제 대출이 잘 안 나오면 신탁으로 하면 구십 퍼센트 넘게 남는다. 이 얘기를 한 거야. 수원 권선동이면 좋은 동네란 말이야. 갤러리아 백화점 있는 동네.
네.
최고야, 거가. 그 좋은